자, 우리가 미분 처음 할 때 뭐 배웠냐면 b-a분의 fb-fa 얘는 뭐라고 배웠지? 이게 뭐지 이거? 이게 접선의 기울기야 이게? 평균 변화율, 그치? 평균 변화율, 그치? 얘가 의미하는 것은 그래프상에서 두 점을 지나는 뭐와 같다? 직선의 기울기와 같다 라는 얘기를 했었어. 그럼 잘 봐. A초에서부터 B초까지 움직일 때 시간이 A초에서 B초로 움직일 때 움직인 거리야. 얘가 지금 거리, Y는 거리야. 그럼 이만큼 움직였다는 얘기잖아. 그럼 이것분의 시간분의 거리를 하면 뭐가 나오지? 속도가 나오지. 근데 이제 엄밀히 따지면 시간분의 거리는 이제 속력이야. 속력이고, 무엇을 속도라고 하냐면은 위치의 변화. 그러니까 이렇게 가나 이렇게 가서도 이렇게 움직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나, 속도는 서로 같은 거야. 그러니까 위치가 처음 위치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였지. 그럼 그 사이에서 어떻게 움직이든 상관없이 속도는 서로 같다 이거지. 하지만 속력은 달라져. 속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가면은 이만큼 움직였잖아. 이렇게 움직인 것보다 어때? 파란색으로 움직인 게 더 많이 움직였지. 그때는 속력이 더 어떻게 돼? 더 커지겠지. 하지만 속도는 처음 시작한 점과 끝 지점만 비교를 하는 거야. 그래서 시간분의 거리라고 하지 않고 이때는 위치의 변화라고 불러. 위치의 변화. 자, 그러니까 이게 이 함수는 무슨 함수냐? 시간에 따라서 거리를, 아니 그러니까 위치를 표현해주는 함수라고 해서 ft라고 한번 생각해볼게요. t는 이제 시간에서 t야. 그래서 A초에서부터 B초까지 움직일 때 FA에서 FB만큼 움직였다 이거지. 위치가. 그럼 이때 B-A분의 FB-FA의 의미는 평균 속도가 되는 거야. 평균 속도. 평균 변화율? 평균 속도. 뭔가 비슷하지 않니? 여기다 극한치 하니까 뭐가 됐었어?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 됐지. 그럼 여기다 여기 극한치 하면 얘는 뭐가 되겠어? 순간 속도가 되겠지. 자, 그래서 위치 함수를 시간에 따른, 시간에 대해서 변하는 위치를 표현하는 이 함수를 뭐에 대해서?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은 속도가 나온다 이거야. 얘는 뭐지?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우리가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 도함수가 나왔던 것처럼 이 위치함수를 미분하게 되면 뭐가 나온다? 속도함수가 나와. 그럼 또 속도함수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나온다 이거지. 자, 평균 속도, 평균 변화율, 순간속도, 순간 변화율 일치하지 도로. 자, 그래서 그 표현을 이렇게 쓰지. X가 위치함수야. X가 위치함수, 이 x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 얘가 바로 뭘 의미한다? 속도를 의미한다. 이런 속도. 속도. 속력과 속도는 다르다. 속도는 시간분의 위치 변화. 그래서 파란색처럼 움직이든 이거 주황색처럼 움직이든 검은색처럼 움직이든 속도는 서로 어때? 똑같아. 평균 속도는 똑같아. 그렇지? 하지만 속력은 순수하게 이동한 거리를 가지고 시간으로 나눈 거기 때문에 속도하고 완전히 다르다 이거지. 뭔 말인지 알겠니? 자, 그래서 속도 함수를, 위치 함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 속도가 나온다. 속도 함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 가속도가 나온다는 거지. 가속도는 속도의 변화율이야. 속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나타내는 거고, 위치의 변화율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속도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속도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가 있어. 이게 증가하면은 플러스겠지. 감소하면은 마이너스야. 속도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속도가 플러스라 라는 얘기는 위치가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야. 속도가 마이너스라는 얘기는 위치가 감소하고 있다는 얘기야. 우리 앞에서 f'x가 어떻게 양수면은 증가, 음수면은 감소였던 것처럼 똑같은 거야 지금. 좋아요. 심플해 엄청. 자, 원점을 출발하여 처음 위치가 원점이었던 얘기야. P에 대해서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다음은 거야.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거래. 이게 위치 함수야. 1일 때의 속도니까 얘를 뭐 해서 미분을 해서 뭐에 대해서 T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야. 자, dx dt라고 쓰고 dx dt는 x를 t에 대해서 미분했던 얘기야. 미분해주니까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12. 그래놓고 1에서의 속도니까 t에다가 얼마 대입해라? 1을 대입하면 돼. 1을 대입해주니까 마이너스 3 플러스 12가 돼서 9가 되고, 이게 이제 t는 1일 때 속도가 되는 거지. 그럼 가속도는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는 거지. 마이너스 6t. 그다음 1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6이 되는 거야. 가속도는.
점 P가 움직이는 방향을 바꾸는, 자, 움직이는 방향을 바꾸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속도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즉 극대하고 극소점 찾으라는 얘기야. 이해되죠, 뭔 말인지? 그럼 F'X가 이거였어요. dx dt가 이거였어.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0,12 지나고 2,0, 마이너스 2,0 위로 볼록이야. 그런데 시간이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2초라고 하는 게 있겠냐 이거야. 없어. 0초에서, 항상 0초에서부터 시작이야. 그래서 어디에서? 2초에서 위치를 어떻게 바꾼다? 움직이는 방향을 바꾼다. 움직이는 방향을 바꾼다. 2초 전까지는 만약에 오른쪽으로 가고 있었다면 2초 이후로는 왼쪽으로 가고 있었다는 얘기야. 운동 방향을 바꿨다는 거 알겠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었기 때문에 2초에서 뭘 바꿨다? 움직이는 방향을 바꿨다. 자, X축 위로 움직이는 점 P, 위치가 이렇게 주어져 있지? 속도가 10이 되는 순간, 그러니까 기울기가 10 되는 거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야, 그치? 그럼 미분해주니까 3t제곱 마이너스 2, 얘가 언제 10이 됩니까? 그럼 3t제곱은 12가 되고 약분해버리니까 t의 제곱이 4가 되지. 하지만 조심해야 될 건 t는 양수 또는 0이어야 돼. 그래서 t의 값은 얼마밖에 없다? 2밖에 없다는 거. 2초에서 시각 2초에서 속도가 10이 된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지면에서 40m/초의 속도로 공을 똑바로 자, 봐봐. 지면이 땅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위로 슉 올리면은 공이 올라갔다가 끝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지겠지. 이 무슨 그래프랑 비슷해? 그렇지. 이차함수랑 비슷해. 봐봐. 이차함수야. 아, 그러면은 이 꼭지점에서 최고로 올라간 거잖아. 그치? 좋아요. 자, 이때 미터 공의 높이를 x라고 할 때 요렇게 된대. 당연히 이차함수겠지. 2초 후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세요. 2초 후니까 미분을 해주면 dx dt는 40-10t, t에다 2 대입하는 거지? 40 빼기 20이니까 20. 얘가 속도야. 그 다음 가속도는 얘를 한 번 더 미분해야 돼. 한 번 더 미분하면 40은 날아가고 마이너스 10. 가속도는 일정하게 마이너스 10이야. 자, 그럼 이 가속도가 뭐랑 같느냐? 중력 가속도 있지? 9.8이라고 배웠지? 근데 이제는 10이라고 써. 그냥 9.8이나 10이나. 그냥 10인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10이라는 얘기는 이유는 지구 중심으로 끌어당기고 있으니까 밑으로 가고 있잖아. 우리는 위로 가는 게 플러스면 밑으로 가는 것은 마이너스겠지. 네, 중력 가속도이기 때문에 이게 10이 나오는 거야. 근데 무조건 문제마다 다 똑같은 건 아니고 이 문제는 이렇게 나왔다는 거지. 뭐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그렇다 이러는 거고. 자, 공이 도달할 수 있는 최고 높이 어디를 찾아라? 극대값 찾으라는 얘기야. 극대값. 그치? 자, 미분해서 0 되는 점 얼마예요? 얘가 0 되는 거 몇 초? t가 4초일 때.
그러니까 속도가 처음에 증가 증가 증가하다가 끝에 갔을 때 속도가 살짝 0 됐다가 다시 음수로 바뀔 거다 이거야. 속도가 플러스에서 0 됐다가 음수로 바뀐다 이거지. 그러니까 속도가 0 되는 점이 최고 높이 올라간 지점이 되는 거야. 그래서 t가 0 되는 점, 속도가 0 되는 점, t가 얼마일 때? 4초일 때. 그때 높이는 t에다 얼마 대입하면 돼? 4초 대입하면 되겠지? 4 대입하니까 140, 160, 4, 4, 16에다가 5를 곱하면 5, 6, 35, 1은 80. 그래서 80m가 되는 거야. 이니? 자, 지상에서 20m/초의 속도로 똑바로 위로 쏘아 올린 물체의 T초의 높이. 그러니까 위로 또 2차 함수지? 역시 봐봐. T에 대한 2차 함수잖아. T제곱 앞에 있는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 최고 높이에 도달할 때는 속도가 얼마일 때? 0일 때. 얘가 0 되는 거 찾아야 돼. 미분해서 20 빼기 10t. 얘 0 돼야 돼. T는 2초일 때지. T는 2일 때고 그때 높이는 2를 대입하니까 40 빼기 20. 그래서 20m. 물체가 다시 지면에 떨어지는 자, 물체가 다시 지면에 떨어져야 돼. 봐봐. 꼭지점까지 갔을 때가 2초지. 여기가 0초지. 그럼 여기 몇 초? 4초겠지. 2차 함수니까. 4초에서 뭐가 된다? 지면에 떨어진다 이거야. 4초에서 지면에 떨어진다 이거지. 그럼 이걸 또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높이, 이게 위치가 뭐가 될 때를 찾아야 돼. 0이 될 때를 찾아주면 되는 거야. 인수분해 해주면 마이너스 5t로 묶어내버리면 마이너스 4 플러스 t가 되어서 t는 0일 때하고 4일 때, 그러니까 처음과 4초일 때 지면에 있게 된다는 거지. 그때 순간의 속도를 구하래. 자, 미분한 게 20 빼기 10t였지. T에다 얼마 대입해라? 4를 대입하면 돼. 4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20이네. 밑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속도가 뭐가 되는 거야? 음수가 되는 거지. 처음에 20으로 쏘아올렸지? 20에서 0 됐다가 다시 마이너스 20. 올라간 거리하고 내려온 거리가 서로 같겠지. 그래서 속도의 값도 크기는 서로 같다 이거야. 처음이 20이었으니 내려왔을 때는 마이너스 20. 자, 108번. 어느 다이빙 선수가 수면으로부터 높이가 15m인 다이빙대에 뛰어오른 지 T초 후에 수면으로부터의 높이를, 자, 다이빙대가 이렇게 있고 수면이 이렇게 있어. 수면으로부터의 높이가 이거야. 요 높이가.
뛰어 올랐다. 뛰어 올랐다. 다이빙 대에서 뛰어 올랐다. 여기 다이빙 대에서 슝슝 이렇게 뛰어 이렇게. <laughs> 알겠니? 어떻게 떨어지는지? 다이빙 대에서 슝 해서 이렇게 올라가. 슝. 그러니까 여기 15. 슝 올라가는 떨어진다. 뛰어오른 지 2초 후의 속도니까 미분을 해서 t에다 얼마 대입해라? 2를 대입하면 되겠지. 자, 미분하니까 10t 플러스 10이고 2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0. 이게 속도가 되겠네. 가장 높은 곳에 도달할 때 속도가 얼마가 될 때? 0 될 때. 자, 미분해서 얘가 0 되는 거 t가 얼마일 때? 1초일 때지? 1초가 걸리고요. 그 다음 1초를 대입해주니까 마이너스 5 더하기 10 더하기 15 얼마냐? 20m. 그러니까 1초 동안에 이만큼 올라갔다가 그 다음 슉 떨어진다는 얘기야. 야, 실생활 응용이나 뭐 어때? 똑같지? 똑같아. 자, 109번. 달리는 열차가 제동이라고 하는 것은 브레이크예요, 브레이크. 브레이크를 건 후 t초 동안 달린 거리는 이거다. 열차 정지할 때까지, 정지할 때는 속도가 얼마? 0이겠지. 그냥 미분해주면 27 빼기 0.9t 이게 0 될 때야. 그럼 t가 얼마일 때? 30. 30초에 0이 되니까 그때 딱 멈춘다는 얘기야. 자, 그때까지 움직인 거리니까 이제 여기다가 t에다가 얼마를 넣자? 30을 넣어주면 되겠지. 그러면은 30 곱하기 27, 37, 21, 326, 810, 810. 30을 제곱하면은 900, 900 곱하기 0.45, 405. 빼주니까 5가 되고 0, 405. 405m 만큼 움직이네. 어때? 문제 다 똑같지? 자, 이제 그래프를 해석하는 방법이야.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 잡아. 처음에는 증가, 증가, 증가하다가, 아니, 그러니까 슈 앞으로 가다가 오른쪽으로 가다가 그 다음에 떨어지지. 그럼 여기 C에서 다시 원점으로 온 거야. 다시 왼쪽으로 가다가 다시 원점으로 오는 거지. 근데 지금 위치 함수니까.
자, 위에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일 때 위치의 그래프이다. 위치의 그래프래. 위치의 그래프. 자, T는 C일 때 점 P의 속력이 가장 느리다. 아니, 속력이니까. 속력이 가장 느릴 때가 언제예요? 0일 때겠지. 0일 때 있잖아, 여기. 그치? 접선의 기울기. T는 B일 때, 점 P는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 B에서 멀리, 멀리 떨어져 있다. 맞아요? 원점에서부터 3만큼 떨어져 있잖아. D에서는 원점에서부터 2만큼 떨어져 있는 거고. 그러니까, 맞지? T는 D일 때, P는 운동 방향을 바꾼다. 운동 방향 어디에서 바꿔? C에서 바꿔? 운동 방향을? 운동 방향 바꾸는 건 뭐예요? 속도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바뀌는 방법, 구간. 그럼 극대와 극소라고 했잖아. D 극소잖아. 맞지? 또 어디서 바꿔? B에서. 앞으로 가다가 뒤로 가다가 앞으로 가는 거잖아. 그래서 B하고 D에서 운동 방향을 바꾼다 이거야. D것도 맞죠? 자, 하나만 더 해보자. 확인 체크. 비슷합니다. 자, P의 시각 T의 속도와 점 Q의 위치. P의 속도 함수고 얘는 Q의 위치 함수야. 자, 점 P와 Q는 진행 방향을 각각 M번, N번 바꿔. 자, P가 몇 번 바꿨는지 한번 보여보자. 자, 속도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니까 몇 번 바꿨어요? 두 번 바꿨지. 여기하고 여기서. 얘는 속도 함수니까. 그래서 M의 값이 2야. 그럼 Q는 운동 방향을 몇 번 바꿨지? 세 번? 여기, 둘, 셋, 네 번. 그렇잖아. 이건 위치니까. 앞으로 가다가 뒤로 가다가 앞으로 가다가 뒤로 가다가 앞으로 가는 거지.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바꾼 거야. 알겠니? 그래서 2 더하기 4니까 답이 6. 이렇게 되겠지.